베트남 2편 시작합니다. 박각시와 함께 시작합니다. 멋있다. 꼬리박각시인가? 이야, 이놈 멋있네. 1편의 마지막을 장식한 바로 그놈인 것 같습니다. 와와와와. 바로 옆에 파리매가 뭔가를 사냥했군요. 맛있게 식사 중입니다. 아하, 먹바퀴인가? 하여간 바퀴도 있군요. 나무에. 하하. 역시나 멋진 거미가 뭔가를 또 우단풍뎅이 같은 거를 사냥했습니다. 아하, 맛있게 식사 중입니다. 바닥에는 거저리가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장님거미도 이동 중입니다. 뭐야, 삼바퀴 같은 것도 있네. 어우, 앉았다. 와, 타쿠스 크다 크다 크다.
이건 나도 하나 주워야겠다.
우와, 멋있다. 와와와와. 이야, 이 정도는 돼야지. 손바닥, 어이구, 손바닥보다 훨씬 큰 놈입니다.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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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제대로 된 곤충이 드디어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한 마리. 이거는 아틀라스가 아닐 텐데 분명히. 하하. 이놈도 크다. 아, 이 곤충 딜러가 우리를 실망시키고 있습니다. 노멀한 나방들, 노멀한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많이 날라왔습니다. 멋진 놈들이죠. 하지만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뭔가요? 바로 갑충입니다. 그런데 갑충은 없습니다. 이럴 수가 있나. 아하, 왕물땡땡이다. 근처에 물이 있나 보지. 그러네. 근처에 물이 있네. 우와, 더듬이가 압권입니다. 온 것만 계속 오는 상황입니다. 살살 약이 오릅니다. 그래도 나방들은 계속 새로운 것이 날아는 옵니다. 나방뿐이다. 나방뿐이야. 넌 뭐냐?
명나방, 땅강아지. 아이고 빠르다, 아이고 빠르다. 이벌레. 우와, 이건 뭐야? 조그만 거저리? 개미도 멋지긴 한데. 매미나방 비스무리. 나방은 곳곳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놈이네 진짜 이거. 오호호호. 이것도 정말 재밌네. 아하, 드디어 갑충. 와, 풍뎅이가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와, 반짝반짝 크다. 우리나라 청동 풍뎅이의 거의 2배에 달하는 커다란 베트남 풍뎅이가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유일한 갑충. 정말 나방은 특이하다. 아, 왕땅 노린재가 여기도 있군요. 재미나게 생긴 나방도 있고요. 오호. 은은하니 색감이 좋습니다. 이거는 뭘까? 날도래. 우리의 적 모스키토, 모스키토. 너무 예쁘다. 아하. 우와, 커다란 메뚜기네요. 와, 멋있다. 메뚜기. 이야, 색감 좋고. 이쿠, 일로 왔네. 특이하다. 이야, 멋있다. 정말 특이하고. 에고, 나방꾼 예쁘다. 얘는 아직도 안 갔네. 앞다리에 송진을 묻힌 노린재 종류. 전갈로 의태한 거야. 새로운 게 없습니다. 어? 아, 이거 한 마리 더 날라왔네. 에헤, 이놈은 한 마리 더 날라왔군요. 반짝반짝 풍뎅이. 오, 이거 예쁘네. 이야, 예쁘다. 하여간 나방은 끝내줍니다. 와, 정말 특이하다. 멋진 귀뚜라미. 열심히 땅강아지는 날아다닙니다.
넌 뭐냐? 멋진 명나방. 아무래도 이 상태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처참하게 첫째 날 등화가 억울하다. 오, 요거 멋있는데? 오호. 색감 좋고. 넌 또 뭐냐? 참 다양합니다. 우리나라하고 비슷하네. 곤충상이. 자주 보던 건데. 허허. 유사해. 정말이야. 나방 삼남매. 정말 특이하다. 예쁘지만 갑충이 아니야. 허허. 특이하다. 이것도 국내에서 본 건데. 이건 뭐지? 뭐야 이건? 이거는 우리나라도 있지 않나? 경북 예천에서 본 그놈 같은데. 이제 새로운 것이 없네. 아무래도 여기에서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은 뭐 8시 반밖에 안 됐는데 뭐 새로운 것이 날아오질 않습니다. 첫째 날 등화는 참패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참패, 참패. 아하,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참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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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패. 여기에서 첫째 날 베트남 등화 채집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아쉽습니다만 안 오는 곤충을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죠. 자, 둘째 날을 기약하면서 첫째 날 등화 채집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죄송합니다. 둘째 날에는 뭐 멋진 결과가 있겠지요, 뭐. 맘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